아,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어, 오랜만에 공개 영상입니다. 어, 그동안 멤버십 전용 영상이랑 라이브를 통해서만 했는데 오월이 끝나가죠. 어, 그래서 어, 비트코인, 나스닥, 애플, 테슬라 어, 이것들을 간단하게 한번 보면서 시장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이거 오월 십이일이죠. 오월 십이일 날 제가 나스닥, 나스닥 지지대를 잡아드렸던 겁니다. 자, 잘 보시면 이제 더 많이 빠지기 전에 일일일일오 부근이 남아있다. 여기에 별표를 쳐드렸어요. 나스닥 지수 주봉. 자, 일일일일오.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자, 보세요. 별표 치면 뭐다? 게임 끝이지 뭐. 예, 잘 보세요. 일일일일오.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졸라 신기한데. 예? 제가 오월 십이일 날 주봉을 잡아드렸던 겁니다. 이, 이 지지점을 일일일일오. 여기서 지금 삼 주 동안 지키면서 이렇게 반등하고 있죠. 제가 이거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면 여러분들 세력이랑 같이 하는 거랑 똑같다고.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거 일일일이로 잡을 수 있는 사람 있을까요? 잡아준 사람 있어요? 나스닥 이렇게 하락할 때 어디서 반등 나올지? 중요한 저항대 이렇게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예? 있어요? 어떤 유튜버, 어떤 애널리스트, 어떤 차티스트도 이거 못 잡아요. 예? 전 세계에도 없어요. 결국에 이 시장을 주도하는 사람들, 세력들, 그리고 기관들, 그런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게 이겁니다. 예? 근데 저는 이런 거 알아, 알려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예? 보세요. 이거 누가 잡을 수 있냐고. 일일일일오 반등했죠? 자, 그러면은 잘 보세요. 자, 그래서 나스닥 차트 이제 크게 보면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를 지금 삼 주 동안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삼 주 동안 지키면서 양봉을 하나 띄웠죠. 예, 그래서 오늘 금요일 이제 딱 장 하루 남았습니다. 주봉 마감까지. 오늘 밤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가 않다. 어, 그래서 말씀드리면요. 이번 반등은 제대로 된 반등이면은 일, 이, 삼백, 어, 일, 이, 삼백, 아니면 정말 또 많이 가면은 일, 이, 팔백 정도로 봅니다. 이 일, 이, 삼백 부근 일단 여기까지는 쳐야 된다. 어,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가서 또 상황을 봐야겠죠. 그래서 나스닥은 이렇게 보고 있다. 자, 그럼 나스닥을 본 김에 애플이랑 테슬라 잠깐 보고 비트코인으로 넘어갈게요. 자, 애플 보시면요. 자, 오월 십구일입니다. 목요일. 자, 애플. 자, 여기 밀리면 자, 되는데 어, 조져, 조져보자. 예, 주봉 백사십이를 지킬지 백삼십칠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 자, 백사십이에 잡기에는 무섭고 백삼십칠 오면 잡자고 했습니다. 백삼십칠. 자, 여기 무너지면 백이십팔까지 열릴 듯 개노다. 그래서 손익비가 좋잖아요. 자, 여기, 여기가 맥점이고 백삼십칠이 맥점이고, 자, 여기가 밀리면은 백이십팔까지 빠질 수가 있다. 어, 그래서 백삼십칠을 잡자. 예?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애플 한번 볼게요. 자, 애플의 주봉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백삼십칠이에요, 여기가. 정확하게 지켜주는 거 보세요. 종가. 예? 그냥 무조건 수익입니다. 무조건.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죠, 제가. 예. 백육십팔 부분이 중요하다. 거기 계속 지키면서 또 반등하고 있잖아요. 자, 애플도 마찬가지예요. 이 백삼십칠 여기 정말 중요합니다. 주봉에서. 그래서 반등하고 있죠. 여기 밀리잖아요. 일단은 백이십팔까지도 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 무조건 수익이다. 예? 그럼 지금 보세요. 지금 이런 중요한 종목들, 나스닥에 있는 중요한 종목들, 애플도 잘 반등했다. 자, 그리고 테슬라가 요즘 정말 많이 빠졌죠. 테슬라도 볼게요. 자, tsla, 테슬라 한번 볼게요. 자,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말이 많은데 반등할 부분에서 그냥 제대로 반등이 나온 겁니다. 어, 근데 지금 보세요. 조금 이 시장이 조금, 그러니까 반등을 잘 먹어야 된다. 일단은 우리는 반등을 잘 먹어야 된다. 상승장에 갈 거를 기대하지 말고 일단은 반등부터 먹고 나중에 상, 상승장을 생각을 해야 돼. 왜냐? 자, 여러분들 이 테슬라 보시면요. 테슬라가 지금 여기서부터 하락이 시작했어요. 자, 일 차 하락의 눌림목, 이 차 하락의 눌림목, 그 다음에 또 빠졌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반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하락의 눌림목 맞고 또 빠질 수가 있다. 예? 하락의 눌림목 맞고 여기로 또 빠지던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올릴지, 그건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반등을 잘 먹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이 반등을 잘 노려서 반등 챙기고 나서 그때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렇습니다. 자, 일단 테슬라도 반등할 부분에서 반등을 해줬다. 여기 무너지면 뭐 답도 없다. 테슬라 계속 빠질 수도 있다. 예? 일단은 여기서 반등을 해주고 이 하락의 눌림목을 깨는지 아니면 여기서 또 저항 먹고 딱 내려가는지 그걸 잘 지켜봐야 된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볼게요. 자, 비트코인 어저께 불반등했죠. 예, 불반등했는데 제가 어저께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보시면요. 테더나 비트 중요한 구간 깨지지 않는 이상 시장 전혀 나쁘게 보지 않고 있다. 오히려 집중하면 기회인 구간이고 맥점에서 당연히 도전해야 하는 시점이라 생각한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예, 그래서 잡아드렸던 게 비트 일봉이랑 뭐 테더 여러 가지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요. 어저께 제가 계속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해드렸죠. 자, 이칠구육공 부분을 잡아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불반등을 했습니다. 예. 자, 여기 코멘트 보시면요. 자, 여기 보세요.
이칠구육공 부근도 중요한 일 차 지지점이라서 여길 기점으로 올릴지도 모른다. 예. 근데 그러나 파란색 추세선까지도 빠질 수 있기에 본인은 천천히 지켜볼 예정. 자, 그래서 지금 자, 어저께 불반등을 했지만 다시 내려오고 있죠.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드렸어요. 어저께. 자, 이칠구육공 기점으로 다시, 다지면서 올릴지 아니면 다시 빠질지는 모른다. 예, 모른다. 어, 저는 지켜봐서 기회 놓쳤지만 하나도 아쉽지가 않다. 예? 그리고 여전히 제가 원하는 지점이 올 때까지 기다릴 거라고. 예? 어, 상황이 바뀌면 그거에 또 맞춰서 따라가면 된다. 어, 시장이 존재하는 한 언제든 기회는 많다. 여러분들 투자, 예? 포모 그런 거 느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예, 오케이? 그럼 투자할 때 이런 거 정말 또 중요해요. 예? 자, 그러면은 지금 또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중요한 지금 일봉에서 중요한 시점은 일단 여기 부분 진짜 중요합니다. 이 며칠 안 남았어요. 이 중요한 부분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근데 이것도, 이것도, 예? 현재 관점이에요. 현재 관점. 어, 어떻게 또 바뀔지 모릅니다. 예? 일단은, 어, 저는 여기 부분 일단은 우리한테 지금 기회가 한 두 번 정도 있어요. 예? 이 일봉에서 기회가 있고, 일단 일봉에서는 여기 이 부분 중요하다. 예? 이 부분 중요하다. 이 부분에서 움직임이 되게 중요하다. 근데 이 일봉은 또 어떻게 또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자, 그러면은 일 차적인 기회는 여기다. 자, 그럼 두 번째 기회는 뭐냐? 우리 이제 월봉 바뀌는 걸 잘 봐야 됩니다. 월봉. 자, 비트코인 선물 바이낸스 차트인데요. 자, 월봉에서 이 추세선이 정말 중요한 추세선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월달 이렇게 끝나고, 자, 지금 아직 완벽히 터치는 안 했어요. 완벽히 터치 안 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살짝 말아 올렸어요. 자, 그러면은, 자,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다시 한번 이 꼬리를 채우고, 그리고 여기를 제대로 지켜주는, 예? 그 봉이 나올 수가 있다. 어, 그러면은 그, 그 봉을 그리고 나서 이렇게 꼬리 말고 올릴지, 꼬리를 이렇게 그리고 양봉을 띄울지, 아니면 유월 달에 다시 한번 음봉, 예? 다시 한번 음봉을 띄우고 칠월 달에 이렇게 양봉을 띄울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예? 하지만 이 선은, 이 선은 정말 중요해서 여기서는 웬만하면 높은 확률로 저는 반등을 바라보고 있다. 예? 자, 지금 그냥 만약에 여기가 깨지면 뭐 이십, 사람들이 마-, 말하는 뭐 이십육 케이, 뭐 이십삼 케이, 이십 케이, 막 십팔 케이, 십오 케이 이런 데까지 충분히 내려간다. 그런데 그래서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 일단은 다 필요 없고, 일단 월봉에서는 기회가, 근데 두 번째 기회가 이 월봉에 있어 있다. 예, 여기 일봉에서 만약 그 시나리오가 안 나오면은 월봉에서 이 시나리오에 집중을 해야 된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뭐 선물 차트는, 바이낸스 선물 차트는 그렇고, 업비트 현물 차트는요, 어, 여기, 여기 삼천이백칠십만 원 부근이 중요하다. 그래서 더 빠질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뭐 선물 차트 따라가면서 또 올릴 수도 있고. 어, 근데 일단은 어, 업비트 현물 차트에서는 삼천이백칠십만 원이 중요하다. 그래서 더 빠지면 이런 부분에서는 또 우리가 또 노려봐야 된다. 어, 공격적으로 어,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정말 재미없고 지루하고 지치고 여러분들 힘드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집중하셔야 됩니다. 예? 이럴 때 지금 뭐 사람들이 다 곡소리 나고 어, 시장 떠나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 예? 그래서 집중하셔서 보셔야 되는 어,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벌써 오월도 이렇게 끝나가고 어, 곧 유월인데 어, 여러분들 어, 힘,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어, 육, 칠월, 팔월 정도까지는 어, 잘 지켜보면서 반등 잘 노려봅시다. 예? 또 반등 나오면 또 크게 크게 또 가니까 잘 지키면서 지켜보면서 어, 반등 꼭 노려서 어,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